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혼의 크기를 여러분이 키워서 영의 크기와 같아지게 해서 대원을 굳건히 해야 된다. 전체를 위한 삶에다 내 목숨을 걸어야 된다. 그러면 전체를 위한 삶이란 어떤 삶일까? 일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게 전체를 위한 삶일까? 첫 번째는 늘 무심에 있어야 된다는 기본이죠. 그러니까 늘 항문 닫고 입꼬리 올리고 미소 딱 띄면서 사는 것은 기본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미소 띄고 묵언하고 있다가도 또 누구를 만나면 미소 띄고 반갑게 맞이하고 인사하며 또 미소 띄고 공부도 하고 미소 띄고 기도도 하고 미소 띄고 명상도 하고 또 미소 띄고 가르침도 받고 미소 띄고 고마움도 표현하고 미소 띄고 고마움 표현 뭐예요? 덕분입니다잖아요. 덕분입니다. 이런 것도 하시면 일상에서 지금 대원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함께 살고 있을 때 주위의 인연 모두를 소중히 하고 있으면 대원이 굳건한 삶을 실천하고 있는 것이요. 그리고 함께 할 때 나도 할 수 있음에 고마워하면 이건 역시 대원을 실천을 잘 하고 있으며 또 함께 할 때 해준 것에 고마워하면 이건 역시 대원이 굳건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런 거를 따로 구분해서 표현할 때 여러분 함께 살고 있을 때 소중히 하면 삼매라 그러고 함께 해줄 때 할 수 있으면 고마워하면 무심삼매라 그러고 함께 할 때 해준 그것에 고마워하면 무심일상삼매라고 따로 이렇게 또 이름을 붙여서 안내하기도 합니다. 이건 모두가 대원의 삶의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철저히 질문하면서 사는 게 대원의 삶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어떤 경우도 그냥 하지 않습니다. 무심에 딱 있다가 질문해서 물어보고 한다면 언제나, 예를 들면 마이크 하나에도 상대방이잖아요. 그럼 상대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무심에 있으니까 마이크 생명체하고도 소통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무 전지를 하나 할 때도 꼭 나무에게 인사하고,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이발을 해드릴까요? 요거 물어보고 하라고 하는 것도 바로 대원이 굳건해서 사는 삶들의 한 부분입니다. 항상 상대를 늘 질문해서 이렇게 물어보고 상대와 소통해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삶 속에서 대원을 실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면 냉장고 속에 지금 들어있는 생명체들이 있으면 그냥 내가 오늘 이런 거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딱 무심해서, 자, 냉장고 안에 있는 생명체님들 오늘 몇 분이 오늘 나와서 저와 함께 빛나게 사용되고 싶습니까? 이렇게 하면 딱 손드는 분이 느낌으로 와요. 이렇게 대원을 구체적으로 실천해서 사는 분들은 오직 느낌으로 산다 이렇게 표현해도 가능합니다. 왜? 딱딱 보여지는 느낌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냉장고 문을 딱 열면 눈에 탁 띄어요. 손드는 분이 딱딱 눈에 띄면 그럼 그분 딱 모시고 나와서 어떻게 해드릴까요? 뭐 자기를 빛나게 해달라면 딱 해주면 이게 바로 생활 속에 구체적인 대원을 실천하는 대원이 굳건한 삶 한 부분들입니다. 쉽죠? 왜? 뭐든지 내 마음대로 안 하니까 상대를 너 존중받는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같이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를 이해한다는 말을 거기다 갖다 붙이는 거죠. 자, 쉽죠? 늘 어떻게 한다고 무심해 있고, 또 하나는 상대에게 질문해서 소통한 뒤에 상대의 의견을 듣고 내 행동을 한다. 이 공식대로 살면 정확하게 대원이 굳건해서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대원이 굳건해지려면 에너지체를 꼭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체를 만드는 목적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에너지체를 회복해서 어떻게 해요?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만들어서 일체 모든 중생들, 모든 생명체들이 영원히 행복하게 해주겠다. 거기에 쓰겠습니다 하는 걸 먼저 하면서 에너지체를 만들면 도와주는 기운에 의해서 빨리 회복이 됩니다. 이건 역시 단단하게 대원을 굳히게 하는 결정타입니다. 그래서 이 코스를 꼭 가시라고 안내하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 앞으로 체험해 보시지만 개체의 삶이 사실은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 심지어 불평 하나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긍정이고 전체에게 살리는 이로운 생각들만 올라옵니다. 참으로 묘하지 않습니까? 원래 우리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래 자리 회복하는 거예요. 뭐 특별한 거 아니라니까요. 아기가 태어날 때는 이런 상태에 있다고요. 그래서 맨날 뺑실뺑실 웃고 그러잖아요. 아기가 불평불만하는 거 봤어요? <laughs> 개인적 삶을 살라고 하는 거 봤어요? 오로지 미소 띠고 심지어 뭐 빵실빵실 웃으면서 살잖아요. 네, 그렇게 한번 떠올려 보면 아, 그 상태에 가는 게 대운이 굳건한 삶의 모습이구나. 도움이 됐습니까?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